아이 키워줬더니 시댁도 자식도 나를 버렸습니다. 60이 넘은 지금도 가끔은 그때 그 집 냄새가 납니다. 분유 냄새, 기저귀 냄새, 묻어난 반찬 냄새, 하루 종일 뛰노는 손주의 땀 냄새까지 모두 제 하루였고 삶이었습니다. 그 시작은 둘째 손주가 생긴다는 말 한마디에서 시작됐습니다. 며느리는 육아휴직을 마치고 복직할 예정이었고 아들은 말했습니다. 엄마, 조금만 도와줘. 우리가 너무 바빠. 믿을 사람은 엄마밖에 없어. 그 말이 저를 덮쳤습니다. 믿을 사람, 엄마밖에 내가 필요하다는 말에 마음이 약해졌죠. 그렇게 시작된 손주 육아 7년. 저는 아침 6시에 일어나 도시락을 싸고 아이 기저귀를 갈고 우유를 먹이고 어린이집 등원을 시키고 집안 청소를 도맡았습니다. 남편 없이 혼자였던 저는 이 집에 제 존재 이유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잘 자라는 걸 보는 것이 낙이었고 잠든 얼굴을 보면 마음이 녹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며느리의 표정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엔 퇴근하고 돌아오면 어머니, 오늘도 감사합니다 라며 미소를 짓던 며느리가 점점 무표정해졌습니다. 한두 번은 제가 괜한 말을 해서 서운하게 했나 싶었지만 곧 그런 생각조차 사치였습니다. 어느 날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다른 친구들하고 안 어울려요. 너무 어머니 방식에만 익숙한 것 같아요. 그 말이 제 마음을 콕 찔렀습니다. 아이가 잘못 크는 게 제 탓이라는 말처럼 들렸죠. 하지만 꾹 참았습니다. 내가 참고 견디면 아이를 더 잘 키울 수 있겠지. 그런 생각에 그저 조용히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와 아들이 거실에서 나누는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됐습니다. 엄마가 요즘 너무 간섭해. 반찬도 맘대로 하고 아이들한테도 너무 자기 방식이야. 그래도 당신 알잖아. 애 봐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한 거야. 눈물이 났습니다. 한 번도 간섭한 적 없습니다. 그저 좋으라고 한 말, 아이가 좋아하는 줄 알고 만든 반찬, 다 제 진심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게 간섭이었다니. 그리고 얼마 후 며느리는 저에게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번 달부터는 주말엔 저희가 아이들 볼게요. 어머니도 쉬세요. 그 말 뒤에 숨은 의미는 명확했습니다. 더는 주말에 오지 마세요. 그 말을 들은 그날 밤 손주가 보낸 그림 하나를 보았습니다. 종이에 삐뚤빼뚤한 글씨로 쓰여 있었습니다. 할머니랑 놀고 싶어요. 그 그림을 보며 잠들지 못하고 밤을 새웠습니다.
며칠 후 저는 집에 김치 몇 포기와 장난감을 들고 갔습니다. 주말 낮이었고 초인종을 눌렀지만 아무도 받지 않았습니다. 문이 열리더니 며느리가 나왔습니다. 표정은 굳어 있었고 말투는 더 차가웠습니다. 어머니, 아이들이 할머니만 찾으면 저희가 힘들어요. 지금은 어머니보다는 부모인 저희랑 지내는 게 우선이에요. 그녀의 말이 옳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가슴에 비수처럼 박혔습니다. 그렇게 문이 닫히고 저는 돌아섰습니다. 그날은 비가 오고 있었습니다. 우산도 챙기지 못하고 들고 간 김치 봉투는 축 늘어져 바닥에 흘렀습니다. 그 후로 아들 집은 저를 찾지 않았고 명절에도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일부러라도 전화를 걸고 문자를 보냈지만 어느새 답은 늦어지고 점점 멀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누이가 집에 찾아왔습니다. 누나, 애 키워줬으면 됐지. 왜 이렇게 집착을 해? 자식이란 다 그래. 손주 키워줬다고 큰 소리 치지 마. 요즘 세상엔 그런 거 안 통해. 그 말을 듣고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애 키워줬으면 됐지. 그 말 한마디에 제 7년이 무너졌습니다. 누구에게도 보상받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사람답게, 가족답게 대해줬으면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래된 앨범을 꺼냈습니다. 손주가 처음 걸었던 날, 유치원 발표회 사진, 함께 찍은 여행 사진 모두 제 손길이 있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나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제 존재가 그 가족에게서 지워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로부터 몇 주 뒤 저는 조용히 자취방을 구했습니다. 월세 25만 원짜리 반지하였지만 나만의 공간이 생겼다는 것이 위로가 됐습니다. 첫날은 썰렁했지만 커튼을 달고 화분을 하나 놓고 전기포트를 올려두자 조금은 집 같았습니다. 처음엔 많이 울었습니다. 나쁜 꿈처럼 느껴졌고 누군가 문을 두드리며 엄마, 어디 가요? 하고 물어봐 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하루에 3번 산책을 하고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 읽고 작은 노트에 매일 하루를 적습니다. 오늘도 울지 않았다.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 집에서 저는 가족이 아니었습니다. 도움이었고 편리한 사람이었으며 사라져도 그만인 존재였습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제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저처럼 자신을 버리고 가족을 위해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부디 기억해 주세요. 우리는 단지 엄마, 며느리, 장모, 시어머니가 아닙니다. 우리는 나라는 이름을 가진 존재입니다. 이제는 나를 위로하고 나를 위해 살아야 할 시간입니다. 그 사람이 날 잊었더라도 나만큼은 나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누구보다 당신은 귀하고 다시 웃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끝이 아니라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이제는 내가 나를 챙기고 내가 나를 안아줘야 할 시간입니다. 혼자지만 외롭지 않습니다. 내가 나와 함께 있으니까요. 그 아이들이 기억할진 모르겠지만 언젠가 그들도 부모가 되어 이 마음을 알게 되겠지요. 그때가 되면 저는 용서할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지금은 저 자신을 먼저 용서하는 중입니다. 나는 나를 잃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 누구도 나를 버릴 수는 있어도 나는 나를 버리지 않을 겁니다. 당신도 그러길 바랍니다. 지금 이 글을 듣고 있다면 분명 이유가 있는 겁니다. 당신도 삶의 어느 지점에서 상처를 받았을 겁니다. 괜찮습니다. 그 상처 덮지 말고 들여다봐 주세요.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잘 버텼어. 참 고생했어. 그 말 하나에 마음이 울컥했다면 당신은 이미 스스로를 다시 일으킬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 지금부터는 우리를 위하며 살아봅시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당신은 사랑받아야 마땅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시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바로 진짜 삶의 시작입니다.